다른 별명 좀 지어줄까? 삼촌들이? 너는 옥동자 해.
<laughs> 이거 하느라 내가 잘 못 들었는데 뭐라 그랬어?
조현우로 가도 돼. 조현우님도 뒷머리 기르시더라.
응?
안녕하십니까, 태권 조현우입니다.
두 번 지르기 하나.
아이!
망했습니다.
일, 칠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루, 루트 사.
야, 도착했나? 아, 아, 못 나와, 형? 형, 빨리 안 나오면 다음 역으로 간다.
출입문 닫습니다.
나왔어.
야, 형, 형, 더샵이야, 더샵!
어? 뭐야? 더샵이야.
돌아왔어! 아!
오랜만에 또 카메라 마사지 이거 좀 부탁드릴게요.
이거 카메라로 마사지 해주세요, 실제로.
<laughs> 아니 왜 뭘 찍으래?
아니, 근데 여기가 지금 놀이터잖아. 놀이공원처럼 꾸며놨네요, 되게.
그러니까 아니 나 어렸을 때 이런 거 없었다고. 뭐 마차가 어딨고 미녀와 야수 저런 게 어딨어.
야, 이거는 거의 <laughs> 그랜드 캐년 아니야? 이렇게까지 해놓는 거는 진짜 처음 보는데? 야, 그리고 여기가 진짜 좋은 아파트란 게 느껴지는 게 나무가 형보다 옷을 잘 입었어. 나무한테 이걸 입히고 이걸 형이 입어야 돼.
나무가 왜 옷을 입고 있지? 추워서 그런가 보다.
배려가 가득한 더샵.
이건 뭐야?
여기가 주민들 차 마시는 그런 데인가 보다. 들어가도 돼, 들어가도 돼.
어어어 들어, 아 들어가네. 오, 여기 무슨 티 하우스래.
와,
티 하우스. 너 티야?
여기 티야.
아 여기 티야?
어, 여기 티야.
차 마시면서 책 읽다가 나무 보고 싶을 때 나무 한번 보고.
야, 잘 돼 있다. 근데 진짜로.
어, 놀이터 애들 놀고 있는 거 봐.
키드존, 키드존.
애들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 너네 아저씨 알지?
아니요, 누구세요?
어?
스낵타운, 스낵타운.
스낵타운 몰라?
어.
쇼박스는 아는데 스낵타운 뭐예요?
쇼박스 친구야. 나 쇼박스한테 돈도 빌려봤어.
얘들아, 너네 아저씨 알잖아. 아저씨 육십만 유튜버야.
귀여운데?
저희 백사십 마리인데?
너네 막 그거지? 뭐 액체 괴물 갖고 노는 애들이지?
아니요, 아니요, 절대 아니에요.
그거 해가지고 백사십만인 거 아니야. 근데 저 친구 뒷머리가 왜 이렇게 길지? 백사십만 맞는 거 같은데? <laughs> 자, 아저씨 여기서 촬영해야 되니까 가.
<laughs> 저기서 인정을 해버린다고?
싫은데요? 저 왜 가요?
그게 아니라 너네 저기 금쪽 상담소 찍고 있거든?
아니, 저희 이제 금쪽이 아니에요.
저 이제 중학생 됐어요.
근데 너 그랬다고 놀아 아직도?
<laughs> 그네 탄대요.
야, 그랬단데요.
그네 탄대요.
그랬단데요. 억울하면 먼저 태어나든가. <laughs>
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클럽더샵 시즌 투를 시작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.
클럽 더샵에 올려 이렇게?
어.
크크크 클럽 더 다리가 나중에 가자.
그래 그래.
아, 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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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됐어. 웃음과 즐거움이 가득한 공간 크크크 클럽 더샵.
크크크 클럽더샵! 올해도 돌아온 클럽더샵. 클럽더샵이 뭐냐고? 더샵의 커뮤니티 브랜드의 이름.
일 년 삼백육십오 일 쾌적하게 자신있게 더샵이 입주민의 건강을 책임진다.
실내 체육관, 실내 수영장, 필라테스룸, 골프장까지.
단지 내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입주민의 삶의 질을 책임지는 더샵의 특화 공간 클럽 더샵. 아, 딱 써져 있네 저기. 클럽 더샵. 기본적으로 이런 피트니스 센터는 항상 있는 것 같아.
음.
피디님, 이제 저희 오늘 뭐 하나요?
자, 오늘의 주제가 이 상자에 담겨 있습니다.
클럽더샵 시즌투 첫 번째 주제는
어! 태권도! 잠깐만 형, K타이거즈. 이거 엄청 유명한 태권도 팀인데? 오늘 진짜 유명한 선생님도 오시나 보다.
와, 여기가 형 달리기 트랙이네.
아니 근데 여기가 이제 밖에 미세먼지 안 좋거나 이러면 여기서 뛰기 좋겠다.
와, 엄청 커.
저희 사부님 어디 있어요?
사부님!
아, 사부님!
사부님! 어, 뭐야?
사부 뭐야 뭐야? 오메!
오! 와! 와!
야, 야, 다쳐!
야, 이 비행 청소년이다!
날라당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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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와!
얼마? 우와!
와!
와!
쟤네 아까 걔네 아니야? 그 놀이터에서 놀던 애들? 와! 와! 나도 같이 한 척.
안녕하세요. K타이거즈 열여섯 살 박한솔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K타이거즈 열네 살 서지아입니다.
야, 너네 예능 안 해봤어? 이렇게 딱딱하게 인사하는 게 어딨어?
너네 별명이나 그런 거 없어?
그러면
뭐야, 뭐야?
뭐야? 어, 어 이건 또 짜왔네. 이거.
됐어, 됐어.
어.
뭐야, 회의, 회의 다 했어?
안녕하세요. K타이거즈의 꼬마돌 박한솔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K타이거즈 회오리 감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K타이거즈의 태권히어로 민강입니다. K타이거즈의 불꽃 정권 김단우입니다.
K타이거즈 옥동자 이석호라고 합니다.
<laughs> 다른 별명 좀 지어줄까? 삼촌들이? 너는 옥동자 해.
<laughs> 이거 하느라 내가 잘 못 들었는데 뭐라 그랬어?
태권히어로 민강입니다.
아, 태권 히어로 민강이.
태권 히어로.
태권 김병지. <laughs>
태권 김병지. 조현우로 가도 돼. 조현우님도 뒷머리 기르시더라.
음.
안녕하십니까. 태권 조현우입니다.
태권도의 기본 동작이 뭔 줄 알고 계시는지.
엄마한테 태권도 보내달라고 쪼르기.
비슷합니다.
비슷해?
먼저 정권 지르기를 배워야 합니다.
엄마한테 정권 지르기 하면서 쫄랐어? <laughs> 아, 정권 지르기가 완전 기본이지.
차렷 준비. 집중서기. 아!
이준석이?
왼손 하나, 둘, 두 번 지르기. 하나, 둘, 하. 바로
아, 음, 아, 알겠다, 알겠다. 전혀 어려운 게 아니지.
다음 거 알려줘, 다음 거.
먼저 자세를 보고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.
어, 그렇게 나오시겠다. 현석이 형 자세를 한번 보자.
준비.
<laughs> 아, 왜 저래?
주충석이.
하, 하.
왼손 지르기 하나, 두 번 지르기 하나,
알! 알!
망했습니다.
교정해봐. 그래.
한 한 뼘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세수하듯이 퍼 올려서 주먹을 쥐고 띠 옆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
띠 옆으로. 띠가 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
띠가 안 보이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일단 살부터 빼고 와야 되죠.
살짝 발끝을 한 시, 열한 시 방향 말고 열두 시 방향으로 두어야 됩니다.
열두 시 방향으로.
열두 시 방향이면은 지금 저쪽인데요.
열두 시 방향.
저는 좀 다를 겁니다. 실제로 태권도를 팔 년 정도 연마를 했기 때문에 보시지요.
준석이 하나, 하나. 손을 기다려야 됩니다. 두 번 지르기 하나, 세 번 지르기 하나.
<laughs> 아니, 눈, 눈을 찌르면 안 돼.
저희가 오늘 배울 품새는 고려 품새 일 단락을 배울 겁니다.
나 근데 한 번 보면 외울 수도 있을 것 같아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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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 어깨 너머로 눈으로 훔치겠습니다.
고려 품새 준비 일 단락 시작!
아, 근데 한 번 보면 외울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다음 고려 지금 형이 본대로 한번 해볼래?
시작!
<laughs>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오, 쉬어. 저희가 이렇게 했습니까? 고려 품새 시작!
아!
벌칙 이번에 두 분 중에 못하신 분은 스쿼트 백 개 하고 오시면 돼요.
와!
어디 가서요? 며칠에 걸쳐서요?
그게 아니라 친구는요, 어, 백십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
고려 품새 준비 일 단락 시작! 바로 제가 봤을 때 현석님이 더 잘하지 않으셨나? <laughs> 눈빛이 살아계셨습니다.
눈빛이 중요하군요. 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미트 맞기 게임을 할 겁니다.
미트 맞기 게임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
와, 어렵다.
난 다 외웠어.
그러면은 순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
아우, 아파. 잠시만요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약한 사람이 무슨 태권도를 해요. 가서 차나 마셔요. 티하우스 가서.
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.
<laughs> 이번엔 제가 현석이 형한테 한번 해볼게요. 랜덤으로 갈게요. 이번엔 일, 오, 칠, 칠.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일, 오, 칠, 칠.
오!
<laughs>
일! 칠! 마이너스 사! 마이너스 육, 루트 사.
저희는 이번에 첫 만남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.
와. 아, 근데 첫 만남이 어려운데 사실 어려운 느낌이 잘 안 났단 말이야? 진짜로 뭐 할 때 가장 어려웠어?
시험 풀 때.
그렇지. 그런 게 나와야지.
잘못한 거 생각해요라고 하셨을 때.
뭐, 잠깐만, 뭐라고? 누가, 누가 그랬어? 관장님 오셨어, 오늘?
아, 근데 학교 선생님이 그러십니다.
어. 갑자기 관장님은 아닌가 보네.
지금은 너 뭐 잘못한 거 같아?
아무리 생각해도 없어?
없는 것 같습니다.
맞아, 없어.
너 잘못한 게 없어. 너 잘못한 게 없어!
잘못한 거 없...
처음부터 동작이 어떻게 돼요?
자세를 맞추면서 얼굴 막.
만, 남. 아, 이렇게 만남은 너무 어려워, 워, 어려운 느낌 나야지.
아, 맞기.
에이, 에이.
이 상태로 유튜브 올라가면 댓글로 스낵타운 나락.
어!
연상 앞으로 좀 될래?
<laughs> 음, 잠시만요. 음. 선생님, 어? 뒤꿈치가 먼저 나와요. <laughs>